뿅! 아, 봉숭아가, 아, 이게 벤치 밑에 쫙 폈습니다. 아, 밖에도 이렇게, 아, 이게 대자동에 흐르는, 여기가 하천 이름은 모르겠네요. 자, 지금은 대자농원 석곡, 이거는 중순 석곡이라는데, 아, 가운데가 점이 예쁘네요. 포인트가 딱 있네. 포인트가. 이런 포인트들이, 예? 여기도 지금 포인트들이. 야, 얘는 꼬투리가 만들어지면서도 꽃잎이 <laughs> 나와 있네요. 최후의 순간까지. 예. 아, 얘는 향설이라고 그러는데, 아, 백색, 지금 백색이라서 핀 게 없네. 핀 게 없네. 지금 꽃이 지금 물리기 시작했네요. 일부 물리는 것들도 있네요. 여기도. 네, 향설이 꽃대들이 일부. 아, 여기는 우리나라에서 석곡이 종류, 양 할 거 없이 제일 많은 농장입니다. 아, 여기는 농장 환경이 좋습니다. 옆에가 하천이라서, 아, 지금도 바람이 싹 부네요. 어머나, 얘가, 아, 이게 홍달마라는데, 아, 꽃이, 예, 이 정도 되려고 그러면은 아마 얘도 거의 4, 5년 자라야, 아, 그 정도 큽니다. 아, 얘는 완전히 백색입니다. 아, 얘가 좀 꽃이 많이 왔네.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 꽃이 이제 지금은 꽃 피는 철이 아닌데, 이렇게 일부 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카틀레아가 이제 꽃집이 잡혀가네요. 이제 조금 더 찬바람이 불면 카틀레아 꽃들이 이제 꽃집들이 피겠죠. 오, 야, 여기는 좁은 미로다. 품종들이 다 다릅니다. 이거는 조일학, 그 다음에 얘는 묵사자랍니다. 묵사자. 자, 명명하기도 쉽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배양을 하다 보면은 육종하면서 품종을 선발하다 보면은 그 아쉬움이 남는 품종들 때문에 이제 완전히 확실한 품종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좋은 품종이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, 제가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. 배터리가. 그래서 배터리가 다 다는 데까지 촬영을 하다가 저절로 뿅 하게 되겠습니다. 저희는 경홍석곡 같은데 또 조금 다른 그런 꽃들인 것 같습니다. 자, 얘는 대자보라고 그럽니다. 대자보. 대자보. 자, 이렇게 얘네들은 이제 홍매 석곡들, 이렇게 나이 먹은 애들과, 얘는 이제 나이는 또 한데 이렇게 이 정도면 밥이 매우 좋습니다. 여러분들 홍매 석곡 같은 거는 이거는 속옥이랍니다. 옷이 아니고 속옥이랍니다. 예, 꽃이 피면은 겨울에 와서 꽃이 한번 필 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은 꽃이 없고 저쪽에 그나마 꽃이 있는 곳으로 가서 좀 꽃 몇 개 보여드리고 뿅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얘는 또 꽃 색깔이 또 다릅니다. 그 꽃의 형태라든가 그 하나하나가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. 아, 얘는 이제 가운데 립이 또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대품들도 이렇게 해 놓으시면 꽃이 피울 때는 바글바글, 그죠? 바글바글하게 꽃이 피겠죠. 예. 자, 풍란이 꼬투리를 맺으면서 또 꽃도 열심히, 지 체격에 비해서는 꽃도 열심히 피고 있네요. 아, 얘는 또 등용, 그죠? 오를 등자에다가 용용자, 우리 등용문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학문의 최고봉을, 그죠? 우리 등용문 학원 막 그런 때가 있었는데, 자, 요거 여기 꽃이, 자, 얘도 또 어우, 뿌리가 붙어가지고 나오질 않네. 자, 뿌리들이 이렇게.